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거고요. 무한의 계단 음, 안 숨었지마. 자, 무한의 계단은 엄청나게 제가 잘해요. 현재는 한 번도 안 했고요. 자, 가보죠. 먼저 음, 갈게요. 이걸로 이걸로 가도록 할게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뭐야, 망했다. 아, 진짜. 아, 형님 살려주십시오. 뭐는 거지? 이게 뭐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가 하나 있었거든요. 입니다. 냄동 캐릭터. 저는 얘가 좋습니다. 어, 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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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요 아아아아아아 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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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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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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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와 이와. 연결 끊겨졌대요. 아, 새로운 몬스터 아직도 안 났어? 가자. 아유이 아유이 아이 뭐 이거 너무 못해가지고 이거 몸 좀 풀어줘야 돼. 저 친구 트롤인가? 내, 내가 진짜 왔다 트롤인가? 십 주년 이벤트. 어, 이거 스킵. 어. 아니, 올라가는 계단도 힘든데 내려가는 계단 또 뭐야? 신화, 염나, 염, 월유, 하령, 하령. 전 하령이 제일 멋지네요. 음. 아.
이것만 기억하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